그리고 다운스윙을 딱 하잖아. 채를 끌고 내려오잖아.
어,
거기서도 이 오른손 검지 손가락에 저항이 계속 느껴져야 돼. 그리고 임팩트 순간에 딱 치면은 공의 저항, 이 잔디의 저항이 있단 말이야.
어, 어, 어.
그 저항도 오른손 검지 손가락 요 첫 번째 마디로 느껴야 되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골퍼분들은 나 그냥 여기서 놔. 여기서. 그래서 내 오른손은 여기 있어. 이렇게.
그렇게.
나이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했던 건 뭐냐면은 여기가 왼팔의 힘을 뺄 수 있는 거. 결국에 힘을 쓰는 거는 몸의 회전과 오른손이란 말이야. 근데 이 오른손도 디테일하게 알고 있어야 훨씬 더 공을 정확하게 힘을 실어서 때릴 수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이 오른손에서 이 저항을 느껴야 돼.
저항?
저항. 음. 이 채가 이렇게 스윙을 하잖아. 그러면은 관성이 있어. 이렇게 갔으니까 여기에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내가 오른손으로 갖고 오다 보면은 이 오른손에 저항이 느껴져. 그걸 어디로 느끼냐가 되게 중요한데 대부분의 골퍼들은 이 클럽을 놓치고 싶지 않으니까 계속 힘을 막 준단 말이야. 어느 한 포인트에 저항을 느끼지 못하고 오른손 전체로 저항을 느껴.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어,
이렇게 공을 치는 거야. 이러면 잘못된 거야. 이게 잘한 거고. 이건 지금 어디에 저항을 느끼는 거냐면 오른손 검지 손가락 요 첫 번째 마디 부분 있지.
어, 어. 여기에 딱 느껴져야 돼.
여기에 저항이 다 느껴져야 돼. 이 헤드의 무게가, 이 무게가 여기 딱 머무르려고 하는 이, 이 힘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거를 이 오른손 검지 손가락 요 부분 있지.
어. 어.
여기서 저항을 이렇게 빡 느끼고 있어야 돼. 그러지 못하고 내 오른손 전체로 이 채의 저항을 느끼고 있으면 막 손목 이런 데가 아파.
어.
그리고 힘도 못 써.
처음에 골프 시작했을 때 그때 그 느낌이야.
음.
힘을 꽉 주고서 계속 부어 있다고 내가 그랬잖아. 너무 힘을 줘서.
맞아요. 다운스윙을 했을 때 오른손으로 제때 클럽을 던져줘야 된다고 했잖아. 여기서 탁 이렇게 튕기듯이 끊어치듯이 힘을 써야 된다고 했는데 그 가장 오른손에서 힘을 많이 써야 되는 게 바로 검지손가락 요 첫 번째 마디야.
어, 어,
여기서 힘을 탁탁 걸어서 써주면은 이 클럽은 아주 기가 막히게 탁 던질 수가 있어.
어, 어.
근데 이걸 만약에 이 검지손가락 부분에서 저항을 느끼면서 치는 게 아닌 오른손 전체로 한다 라고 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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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힘을 써버리는 거야. 우리가 이 클럽을 던질 때 저항을 느껴야 되는데 이 저항을 느낄 때 오른손 전체로 느끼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건 뭐냐면 내가 이 클럽을 여기서 내려주려고 했을 때 이 클럽이 관성에 의해서 머물러 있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때 여기서 이 오른손이 일반 골퍼분들은 채를 놓치고 싶지 않다 보니까 힘을 다 꽉 주고 있단 말이야.
음, 음.
힘을 꽉 주고 있는 상태에서 내리게 되면은 이 오른손 전체의 저항이 느껴져.
어, 어,
그러면은 손목의 각의 유지도 잘 안 되고 손목이 다 풀리면서 공이 맞거나 그러면서 손목이 아파.
음, 음.
어디로 저항을 느껴야 되냐면은 오른손 검지 첫 번째 마디 요 부분에 저항을 느껴야 돼.
어. 아, 그래? 아, 어, 어,
요렇게 내리려고 했을 때, 또 요렇게 저항을 느꼈을 때 바로 여기, 여기서 저항을 느껴야 돼.
어,
백스윙에 올라가서 top에 가잖아.
어,
그럼 여기서 이 내가 말하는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 부분에서 이 헤드의 무게가 이렇게 딱딱 느껴져야 돼.
아, 어,
여기서. 그리고 다운스윙을 딱 하잖아. 채를 끌고 내려오잖아.
어,
거기서도 이 오른손 검지손가락에 저항이 계속 느껴져야 돼.
어, 느껴져.
그리고 임팩트 순간에 딱 치면은 공의 저항, 이 잔디의 저항이 있단 말이야.
어, 어,
그 저항도 오른손 검지손가락 요 첫 번째 마디로 느껴야 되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골퍼분들은 채를 놓칠까 봐 무서우니까 공을 치려고 했을 때 오른손 검지손가락의 저항이 느껴지는 게 아닌 오른손 전체로 정확하게 맞추고 싶은 마음에 힘이 들어가니까 그냥 전체로 들어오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안 돼. 자, 우리가 여기서 클럽을 이렇게 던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그냥 이것도 그냥 대충대충 아무렇게나 오른손으로 던지는 것보다는 오른손 검지 손가락 요 첫 번째 마디 부분으로 이 헤드의 무게를 내가 느끼면서 탁 던져줘야 되는 거야.
음. 아, 그래, 그래. 어, 고개 좀.
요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야. 요게 골프 그립 픽스 스트랩이라는 건데, 요걸 사용을 할 때는 이 새끼손가락이랑 약지랑 중지 손가락을 가로지르면서 가로지르면서 감싸서 이렇게 착용을 해주시면 돼요.
음, 음, 감싸? 음, 어, 음, 음, 음.
이러면은 손의 힘을 빼도 클럽을 이렇게 던져줄 수가 있어. 엄마가 임팩트 이후에 잡아당겨주는 동작은 뭐야?
자꾸, 어, 이렇게, 어, 어.
왼팔에 힘을 써서 그런 거잖아.
아, 어, 그래.
왼팔에 힘을 빼야 된단 말이야. 일반 골퍼분들은 연습을 많이 못해. 연습을 많이 하면 여기서 힘을 쓰고 여기서 힘을 빼는 게 돼.
어,
근데 일반 골퍼분들은 연습을 많이 못 하잖아.
음,
그런 분들은 이런 픽스 스트랩을 좀 도움을 받으면 좋아요. 얘가 잡아주고 있으니까 힘이 여기서 빠질 수 있거든.
어, 어, 좋은 연습 도구다.
그리고 이제 그립을 잡다 보면은 방아쇠 수지증후군이라고 해서 막 손가락 아프고 엄마 있잖아.
시, 거- 그래, 그래.
잼잼이 안 돼 엄마 그러잖아.
어,
거기에도 이게 도움이 돼. 오른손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 부분으로 헤드의 무게, 저항을 느끼면서 이렇게 해봐도 좋아.
검지. 응, 응. 느껴라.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느껴지거든? 여기에 딱 밀어주는 게 걔로 밀어주는 걸 느끼면서 공을 치면 되는 거야.
음. 어, 신경을 쓰니까 느껴지네.
느껴지지? 그치?
그전에는 그냥 몰랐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좀 느껴지네, 여기에.
맞아. 그래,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응.
백스윙 한번 들어보세요. 자, 어디에 저항을 느껴야 되냐면은 오른손, 그렇지, 여기에 저항을 느껴야 돼.
여기 요 손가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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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른손의 이 부분에 엄마가 저항을 느껴야 된단 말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잡아보세요.
어, 응, 응.
쭉 내려갈 때 여기에 저항이 계속 느껴져야 돼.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 저항이 느껴져? 안 느껴지잖아.
안 느껴져? 내가, 어, 어,
얘는 아이언이니까 더 이렇게 내려가야지. 엄마가 지금 여기 저항이 느껴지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그렇지.
눌러보세요. 더, 더 세게 딱 끌고 내려가면서 노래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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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힘이 여기 단단해졌잖아. 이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다운스윙 때 여기서 손목이 일찍 캐스팅이 된다라든지 이런 문제들도 해결을 할 수가 있어.
응, 응.
여기에 포인트를 주면은 내가 일로 때려야지 라고 하면은 사람이 본능적으로 끌고 내려온단 말이야.
여기에다 딱 잡, 어,
그래야지 얘가 저항이 느껴지니까. 근데 이거를 다운스윙 때 내가 여기서 이 포인트로 저항을 느껴야지 라고 안 하면은 그냥 여기서 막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이렇게 힘을 써버릴 수도 있는 거지.
어, 응. 난 여기다 힘을 줬던 것 같아.
여기 힘을 주는 것도 맞긴 한데 다운스윙 때는 아니고 여기는 백스윙 때 힘이 들어가는 거고, 다운스윙 때는 무조건 여기 힘이 들어가야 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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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여기에, 다운스윙.
백스윙 들어보세요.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딱 너 느껴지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요 마디에 느껴서
자, 여기서 다운스윙 가볼게요. 그렇지. 저항 느껴져? 그 마지막 최종적으로 뭐의 저항을 느껴야 돼? 마디의 저항을 느끼는데 이 공과 바닥, 잔디의 저항을 느껴야 돼.
아, 딱 임팩트 딱 할 때 거기에 어, 느껴야 돼.
그렇지. 한번 이번에는 채로 바닥을 한번 싹싹 쓸어보세요. 느껴져?
느껴? 아, 당연히 느껴지지.
느껴지지?
그럼 당연히 느껴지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게 저항을 느껴야 돼.
이렇게.
그렇지. 훨씬 더 바닥을 강하게 때리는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강하게 때리는데.
그러면 잔디를 더 탁탁 파면서 치는 거야.
타, 타는 거야? 어. 어우, 잔디 타서 가면 엄청 파겠는데?
잔디 타서 또 가야 돼.
지금은 아무 생각도 없어. 검지만 생각하고 있어.
어, 검지의 저항을 느껴야지.
응, 응.
하나, 둘, 그렇지.
어, 확실하게 느껴지네.
잘했어.
근데 그전에 내가 느꼈는지 안 느꼈는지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는 오른손의 힘의 역할이 있는데 그 모든 거의 이 중점은 다 얘야.
지금 얘기해 주니까 알 것 같아. 응, 응,
빵야 빵야 했을 때 가장 두꺼운 손가락 그 부분으로 힘이 다 전달이 되는 거야.
어, 어. 다 거기, 아,
걔가 이 역할이 막중해. 나이스.
응.
자, 그래서 스윙을 했을 때 결국에 힘을 쓰는 건 뭐다?
어,
오른손에 힘을 쓰는 거야.
오른쪽에.
오른손이 힘을 쓰면 왼팔은 잡아당길 수가 없어.
응,
근데 이것도 이렇게 일찍 뒤에서 써버려도 문제인 거야. 그렇게 힘을 쓰지 않기 위해서는 오른손 전체로 저항을 느낀다?
응.
아니지.
아니야. 어.
오른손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로 저항을 느끼는 거야.
검지로만, 어. 응, 응, 응.
그러면은 이렇게 힘을 쓴 이상 잡아당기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지.
있어. 음. 아, 그 모든 클럽이 다 그러나?
다 이렇게 드라이버도 여기에 저항 느끼는 거 맞고 여기서 왼팔 힘 빠지는 거 맞고 우드, 유틸 다 마찬가지.
어, 어.
롱 아이언도 여기로 저항 느끼는 거 맞고 왼팔 힘 빠지는 건 똑같아.
응, 응, 응. 근데 하나 질문이 있는데, 그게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거야?
네. 그렇지. 그냥 손으로 그럼 느끼면 되나 보다 이러는데 정확하게는 여기.
어,
채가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럼 이게 중력에서 떨어지니까 이 무게잖아.
어, 어, 어.
얘가 지금 무게가. 그럼 이 손으로 느끼는 거잖아. 어디로 느껴?
그래, 검지 여기.
여기로 느끼는 거야. 백스윙 올라가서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 느끼고 다운스윙 때 계속 그 저항을 느끼면서 내려와서 여기서 땅 오른팔은 펴지고 여기서 왼팔은 그 힘이 빠져주는 거야.
응, 응, 어, 투, 어,
이걸 더 처음에 잘 연습하려면은 작은 스윙으로 이렇게 쳐야 돼.
응,
작은 스윙으로. 그만큼만 올려서. 그렇지. 잘 느껴졌지. 근데 엄마 지금 되게 조금만 올린 것 같잖아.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어.
올렸어.
그렇지. 엄마 지금 되게 쪽 쉽지?
어, 어, 쉬운데?
그렇게 조금만 올려서 먼저 치면서 느끼면 돼.
그냥 하프 스윙만 한 것 같아.
어때? 여기에 딱 힘이 느껴지죠?
아, 느껴지지.
이제 헤드 무게 안 느껴지는데 느껴진다 거짓말 치면 안 돼.
아, 정직해져서 솔직해진 것 같아. 어, 어, 맨날 거짓말했는데.
솔직해져서 이제 마음이 편해졌어? 거짓말해서 찝찝했는데.
응.